12번은 논증 분석 문제인데 이렇게 밑줄이 다 그어져 있죠? 그러면 그 신호에 주목하면 됩니다. 밑줄이 없는 나머지 정보는 소음이에요. 여러분들의 정신을 방해할 뿐이니까 밑줄에 주목해서 풀면 실수 없이 풀어나갈 수 있습니다. 물론 이건 논증 분석 문제만 해당되는 거고 다른 경우에는 앞뒤 다 읽어가면서 풀어야 돼요. 기역, 내가 더 일찍 태어나는 것은 상상할 수 없다. 상상할 수가 없다. 내가 더 일찍 태어나는 일이. 니은, 내가 더 일찍 태어나는 일은 불가능하다. 가능하지가 않다. 내가 더 일찍 태어나는 일이. 이런 식으로 기호하는 거 하나도 어렵지 않죠? 디귿, 태어나기 이전의 비존재는 나쁘다. 비존재이면 나쁘다. 앞에 기역과 니은은 주어가 구체적인 사건이라서 이런 식으로 기호화를 한 거고요. 디귿은 무엇이든 간에 태어나기 이전의 비존재는 나쁘다. 집합과 집합의 포함 관계를 나타내기 때문에 화살표로 처리를 한 거예요. 논리 퀴즈 매뉴얼 잘 공부한 분들이라면 굉장히 익숙할 겁니다. 기역, 냉동 보관된 정자와 난자가 수정되어 태어난 사람의 경우를 고려하면 기역은 거짓이다. 여기서는 난자도 한 개 보관되어 있고 정자도 한 개 보관되어 있는 상황을 가정한 것 같아요. 이제 그 경우라면 수정 시기를 우리가 임의로 조절할 수 있죠. 그래서 이렇게 태어난 사람은 내가 더 일찍 태어나는 것을 상상할 수가 있죠. 부모나 의사에 의해서 좀 더 일찍 수정됐으면 내가 더 일찍 태어날 수 있었겠구나 라고 논리적으로 상상할 수 있잖아요. 따라서 기역은 거짓입니다. 그래서 이거 적절하고요. 자, 그리고 니은, 기역에다가 어떤 전제를 추가하면 니은을 이끌어낼 수 있다. 이거는 뭐 주관식처럼 풀 수 있죠. 기역에 어떤 전제가 들어가면 니은이 탁 도출돼요. not 상상이면 not 가능이다. 혹은 대우인 가능하면 상상할 수 있다. 이러한 추가해야 될 전제 유형, 제가 논리 퀴즈 매뉴얼에서 엄청 자세히 다뤘잖아요. 그래서 니은은 가능하면 상상할 수 있다. 우리가 주관식으로 떠올린 것과 탁 일치하니까 니은 적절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디귿. 디귿에 어떤 전제를 추가하면 니은의 부정을 이끌어낼 수 있다. 니은의 부정은 여기에다가 not을 붙인 거니까 이중 부정에 의해서 가능하다. 내가 더 일찍 태어나는 것이 이것이 되고, 이제 디귿으로부터 요게 도출되려면 디귿이면 일찍이 가능하다 라는 전제가 추가되면 되죠. 이런 유형도 우리가 책에서 여러 차례 연습했던 거예요. 기출문제를 통해서. 그래서 디귿이면 not 니은이다라는 거고, 디귿에 디귿이면 not 니은이 탁 추가되면 정권 긍정에 의해서 니은의 부정 not 니은이 도출되죠. 따라서 디귿도 적절합니다. 정답 5번.